Yeah, what? 똑똑한 바람직한 flex. 나 너와 win, you and me 모두 위한 flex. 내게 돌아오지 100이면 100, 몇 배로 삶이 나아지고 행복해지는 way. 내가 참여하는 정치, 깨끗한 정치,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하기 멋지지. 깨끗하고 성숙한 정치 문화, 정치후원금 버킷리스트에 추가. 정치후원금 나를 위한 똑똑한 바람직한 flex. 정치후원금 올바른 정치 문화 내 손으로 시작해. 정치후원금 나를 위한 똑똑한 바람직한 flex. 정치후원금 올바른 정치 문화 내 손으로 시작해.
정치후원금 기부를 통해 여러분의 손으로 깨끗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주세요. 깨끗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주세요. 아이고, 이거 잘라주세요. 용 뭐야, 용 뭐야. 정치후원금 기부를 통해 여러분의 손으로 깨끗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주세요.